뭐? 치킨이 이제 삼만 원을 한다고? 두 마리 주겠지. 뭐? 닭다리 여섯 개 치킨이 삼만 원 돈이라고? 그 배달비 붙으면 삼만 원 넘는다고? 그 말이가 방구가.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락뚱입니다. 자, 여러분, 친구에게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락뚱아, 치킨이 드디어 삼만 원 시대에 들어왔다. 네가 이걸 한번 재미있게 해석을 해봐라 해가지고, 치킨이 삼만 원이면 두 마리 주겠지. 뭐 호식이 치킨이나 종국이 치킨은 뭐 이만 칠천 원에 두 마리씩 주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두 마리 주겠지 했는데 아니래요. 닭다리 여섯 개래요. 그래서 알아봤더니 삼만 원 돈에 그 장각, 여러분 잠시 꿀팁을 드리자면 이제 장각, 장각은 허벅지살과 우리가 흔히 먹는 닭다리가 붙은 거예요. 아마도 뭐 전보 닭다리, 자메이카 치킨, 뭐 그런 왕 닭다리 그런 거에 이제 장각. 그리고 우리가 먹는 닭다리는 북채입니다. 제가 알아보니 장각 여섯 개를 이제 뭐 세 가지 맛으로 해가지고 삼만 원 하는데, 뭐 누구를 뭐 욕하고 그런 건 아니지만 좀 너무 비싼 것 같아가지고 제가 오늘은 시골 스타일로 삼만 원 돈으로 어떻게 장각을 먹을 수 있을까 싶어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삼만 원 치킨 닭다리 여섯 개, no no, 삼만 원으로 장각 닭다리를 몇 개나 먹을 수 있을까? Let's go! 자, 일단 뭐 시골에 장각을 파는 곳이 없어요. 없긴 왜 없습니까? 있습니다. 쿠팡. 그렇게 사면 이렇게 와요. 뿅, 이렇게 빰빠밤 <laughs> 이렇게 들어있어요. 자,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있네요. 장각, 이제 통다리 스물다섯 개의 장각이 삼만 원 돈으로 왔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씻어서 저는 촌에서 배달시켜 못 먹으니까 구워 먹도록 하겠습니다.
육천칠백오십 원에 장각 다섯 개. 괜찮죠? 이거를 다섯 개 샀어요. 그래서 얼마였더라? 육천칠백오십 원 곱하기 다섯 개. 삼만 삼천 원대 돈. 근데 그것도 이제 뭐 배달시키면 배달비 붙으면 한 삼만 원 초반 한다더라고요. 그래서 열어봅니다. 우와, 우와, 냉장이라 가지고 아주 신선합니다. 아주 좋아요. 오, 많다. 이 다섯 개 다 뜯으면 먹을 수 있나? 두 개나 아낄까? 자, 여러분, <laughs> 원래 이게 다리가 스물다섯 개인데 너무 커가지고 감당이 안 돼요. 이 두 개는 닭도리탕에 먹을 겁니다. <laughs> 어, 진짜 진짜 좋은데 고기. 대박인데. 시골 스타일. 오케이, 염지. 자, 여러분, 이제 이 염지된 닭을 수디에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laughs> 이건 절대 혼자 다 못 먹습니다. 이건 이게 이만 원도 안 돼요. 소름. 이제 닭다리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열다섯 개 다 들어갈 수 있으려나? 이 닭이 너무 좁아 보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단백질은 이제 수축하기 때문에 조금 있다가 좀, 좀, 좀 작아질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영혼을 다 바쳐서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드디어 다 됐습니다. 지금 아버지는 내과에서 내과 정리를 하고 계시지만 저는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 자, 드디어 공개합니다. 이야, 지기네. 와, 이거 진짜 크다, 이거. 진짜. 많이 못 먹을 것 같은데 일단 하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응. 우와, 녹는다. 음. 음. 부드럽지요?
뭔데?
맥주 아빠 드시라고. <laughs> 아이, 없는 거 들고 왔다, 없는 거.
너가 다 묻네.
이야, 해지은역 맥주 한 잔.
에.
근데 이게 이만 원도 안 들거든, 이렇게 굽는데.
뭐 닭다리 이렇게 막 <laughs> 참나.
이 닭 껍데기, 음, 살 이렇게 소스에 싹. 오, 오, 와, 음, 녹는다 녹아. 자, 야, 여섯 개 삼만 원이래. 여섯 개 녹았네. 음.
와.
소스. 그 완전 태국 길거리에 파는 그런 거 딱 소스 넣어봐라. 아, 여러분, 오늘은 이제 친구의 전화 한 통으로, 예, 한 삼 일 전에 전화를 한 통 받았는데 치킨이 삼만 원 시대에 들어갔다 이 얘기를 듣고 영상을 하나 찍어봤습니다. 근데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치킨은 서민의 음식이기 때문에 좀 너무 격차가 벌어지면 좀 슬플 것 같아요. 뭔가 대학교 때 치킨하고 밥하고 많이 먹고 친구들끼리 돈 모아서 먹었는데 이제는 좀 치킨도 격차가 벌어졌기 때문에 누구는 뭐 비싼 치킨 먹고 누구는 뭐 옛날 통닭 그런 거 먹고 하면은 조금 조금 제 생각에는 좀 그럴 것 같아요. 짜장면도 가격이 비슷하듯이 치킨도 가격이 비슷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한쪽에서는 뭐 가격이 올라갈수록 우리는 요리를 만듭니다 뭐 이렇게 하는데 길거리 토스트도 요리입니다. 상대방이 먹어주는 걸 좋아하고 내가 상대방을 위해서 노력해서 만들면 그게 요리지. 뭔 돈 많이 받으려고 요리 같은 소리 하고 있노. 자, 그래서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아, 차 이렇게 다른 유튜버들처럼 차려가지고 탁탁 에이에스엠알 그런 것도 하면서 먹고 싶지만 저는 여건이 이게 오늘같이 오래 굽는 그런 요리는 중간에 일을 해야 돼요. 자, 오늘도 시골 유튜버 락뚱이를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